안녕하세요. 팔달로입니다. 오늘은 소유자 자격으로 아파트에 입주할 때 납부하게 되는 관리비 예치금, 이른바 선수관리비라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치금이란 미리 예치에 맡겨두는 돈을 의미하겠는데요. 예치했다가 그 사유가 소멸하면 다시 찾아갈 수 있는 돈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예치금의 예치 의무 소멸 사유로는 아파트 구분 소유자의 자격이 해소되었을 때나 재건축 등의 사유로 아파트 자체가 소멸되는 때를 들 수 있습니다. 혹간의 사람은 입주자는 관리비를 납부하면 되지 생뚱맞게 관리비 예치금은 또 무엇이냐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아래에서 선수관리비, 즉 관리비 예치금이란 무엇인지, 어떤 성격의 예치금인지, 왜 납부해야 되는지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주택관리법에서는 아파트 주택 소유자는 주택을 소유하는 동안 관리비 예치금을 관리주체에 예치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아파트가 신축되고 분양받은 입주자들이 입주하는 시점, 그 이전부터 아파트 유지관리 업무 역시 시작이 되는데요. 아파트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책상, 사무용품 등등 관리사무소용 사무용 집기도 구입해야 하고 관리 직원들에 대한 보수 지급을 위해 임금 비용 등도 필요하게 됩니다. 아파트 시공자인 사업주체는 아파트를 완성한 후 입주 시 구성되는 입주자를 대표하는 단체나 또는 관리회사에 아파트 관리권을 넘겨주게 되면 사업주체의 임무는 끝이 나는 것이고, 위에서 말한 단체 등이 시공자인 사업주체로부터 업무를 인계받게 되면 그 후로는 아파트가 자체적으로 모든 살림살이 비용을 아파트 소유자인 자신들의 스스로의 비용으로 각자 출연하여 충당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 건물 소유자들이 아파트를 관리 운영하는 데 필요한 모든 비용을 세대별로 격출해서 비용으로 충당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자신들의 집에 대한 운영이니 자신들이 직접 비용을 부담해야 된다는 것으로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것이 되겠지요. 그런데 초창기엔 아파트에 아무런 축적된 자본금, 즉 돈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유지관리 운영은 해야 하므로 아파트 관리 비용 사용 후 다음 달에 정산부과하는 사후 정산제 관리비와는 다르게 초기 관리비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아파트 자본금 성격의 관리비를 미리 납부받아 관리비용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받는 돈은 미리 받는 관리비라 해 선수관리비라고도 하고, 그것을 공동주택관리법상 회계의 공식 용어로는 자본금 계정에서의 관리비 예치금이라 하며, 그와 같은 관리비 예치금은 아파트가 수명이 다하여 폐쇄될 때까지 자본금으로 적립되어 계속 유지되는 것입니다. 각 세대로부터 예치받아 적립된 예치금은 적립한 구분 소유자가 매매 등으로 구분 소유자의 자격이 상실되고 아파트를 떠나 이사하게 될 때 아파트로부터 반환받아 갈 수 있도록 공동주택관리법에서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무상 반환 방법은 두 가지로 예치 소유자가 직접 아파트에 청구하여 반환받아 갈 수도 있고 매매 등으로 새로운 소유자가 된 사람과 개별적으로 상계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소유자가 전 소유자에게 예치금 상당액을 지급해주면 새로운 소유자는 후일 아파트에 대해 예치금 반환 청구권을 역시 가지게 됩니다. 상계 처리했다는 증빙은 양도인인 전 소유자로부터 받은 선수관리비 지급에 대한 영수증이 될 것입니다. 그러한 지급증빙 영수증은 잘 보관해 두어야 합니다. 한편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전 소유자가 관리비 등을 미납했을 경우엔 관리사무소에서 전 소유자의 선수관리비 총액에서 미납관리비 등을 공제하고 남은 금액만을 지급한다는 점입니다. 관리사무소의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끝으로 양도인과 양수인이 직접 상계 처리할 경우 선수관리비에 대한 정산 처리는 중개한 중개업자가 있다면 양도인의 전기, 수도세 등 사용료 중간 정산 처리 시 함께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아파트 양도 시 반환 처리 받아야 되는 선수관리비, 관리비 예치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집주인인 양도인은 이사 시 분주하여 깜박 잊을 수도 있으므로 미리미리 선수관리비 반환을 꼭 챙기셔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달로였습니다.